손태진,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별, 삼성전자의 최신 스마트폰 모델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러한 결정은 삼성이 노년층 주부들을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며 손태진의 인기와 그의 팬덤이 이들에게 어필할 수 있음을 인식한 결과입니다. 미스터트롯 대회에서 아직 정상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의 잠재력과 팬들의 열정은 삼성으로 하여금 그와의 협력을 추진하게 만들었습니다. 손태진과 함께 인기 가수 임영웅도 이 제품의 모델로 선정되었습니다. 두 사람은 삼성 본사에서 열정적인 환영을 받으며 이는 그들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. 삼성과 같은 대형 기업의 모델이 되는 것은 그들의 인기와 개인 브랜드를 한층 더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손태진은 그의 청춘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스타일과 따뜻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삼성의 새로운 스마트폰 모델로 활동하게 되면서 그는 새로운 고객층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삼성의 엄격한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 손태진과 임영웅은 전문성과 고객과의 상호작용 능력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. 이번 결정은 삼성과 두 가수 모두에게 스마트한 선택이며 새로운 고객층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대형 전자 제조업체의 모델로서 참여하게 되면 손태진과 임영웅은 더 넓은 고객층에게 빠르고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존경받는 브랜드와 연계되어 신뢰성과 위신을 높이고 특히 삼성이 목표로 하는 중년 주부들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전에도 손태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인물이었지만 이제 삼성의 모델로 활동함으로써 그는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자신의 브랜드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.